제가 관리하고 있는 태양광 발전소입니다. 시공한 지는 삼 년 정도 지났으며 사업주가 유지관리를 직접 하면서 최근에 맡게 된 현장입니다. 함 바닥에 전선 인입부 구멍을 막으려고 했으나 내부에 공기흡입구 배출구가 없어서 발열이 조금 있어서 막지 않고 위험성을 그대로 안고 사용하고 있습니다. 모듈 아래에 설치하려다 보니 높이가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설치한 케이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계량기함 또한 위쪽에 공기 통로가 없다 보니 발전 시 발열이 조금 심하고 눈비가 내리고 발전이 좋은 날에는 습기와 발열이 만나서 피복의 탈피가 문제가 될 것 같아서 열수축관 작업을 하였습니다. 인버터 용량은 삼십삼 킬로와트 세대이며 전선의 크기는 십육 스퀘어 포씨를 사용한 경우이며 수축관의 크기는 십이 파이를 사용하였습니다. 수축관 작업 시 주의해야 할 점은 작업 전 현장 보전 상태를 사진으로 꼭 찍어놓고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. 차단기의 위치에 따라서 상 위치가 바뀌고 작업자 임의대로 케이블의 순서를 사용하는 경우가 종종 있다 보니 실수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. 차단기의 경우 되도록이면 드릴과 드라이버를 사용하는 걸 권장합니다. 한번 작업이 완료된 차단기의 경우 토큰이 조금 세다 보면 실수를 하게 되어 다시 뚫어야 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. 또 차단기 결선이 완료되면 열화상 카메라로 차단기의 온도를 체크해야 합니다. 온도 체크 시 오 도 정도의 차이는 양호한 상태이며 십 도 이상 차이가 발생하면 재볼팅을 하시면 됩니다. 이 현장의 경우 가장 큰 문제는 계량기함을 패드를 쳐서 바닥에서 파이프로 빼주고 패드의 높이를 좀 더 올리면 되는데 바닥의 높이를 트레로 연결해놔서 언제나 함 내부에 뱀, 거미, 지네, 쥐 같은 조그만한 짐승들이 들어왔다 나갔다 할 수 있어서 언제나 사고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는 게 가장 큰 골치거리 중 하나가 될 수 있어서 조금 피곤한 현장입니다.
작업자들이 작업을 할 때에는 차후 이런 문제점들을 한 번쯤 고민들을 해보고 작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용 전 검사 일정에 멋빠지게 일하는 걸 모르는 게 아닙니다. 다만 시공 이후에 발전소들이 어떤 모습으로 관리가 될지는 한 번쯤 상상을 해보면 작업을 할 때 도움이 될 거라 예상됩니다. 날씨도 더운데 멋빠지게 열심히 봉사활동을 하였습니다. 한 군데 정도의 발전소이기에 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. 이날 통신이 바로 안 올라와 다음날 한 번 더 현장을 방문하였습니다. 두 시간 동안 운전해서 통신 전원 리셋 한 번 했습니다. 개인적인 생각들로 만들어진 영상입니다. 참고용 정도로만 보시길 바랍니다. 그럼 이만 끝.